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주식에 작전 세력이 있듯이 부동산에도 작전 세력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영화 돈이라는 한국 영화가 있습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여기에 몽땅 출연하는 뭐 그런 영화이긴 한데, 줄도 없고 백도 없는 청년이 증권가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작전 세력과 엮이면서 돈맛을 보게 되고 금융감독원에서 이걸 또 추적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내용인데, 어쨌든 주식시장의 작전 세력과 그 사람들을 감시하는 어떤 최소한의 시스템이라도 있는데, 부동산은 그에 비해서 상당히 허술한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영화는 영화일 뿐 주식시장의 작전 세력 이야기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고, 이게 또 얼마나 허술하고 맹점이 많은지 저도 지레짐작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포인트는 부동산 작전 세력을 강력하게 잡아줄 시스템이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강남 불패 재현될까? 청담동 팔십이억 신고가, 압구정 현대 오억 반등. 이 기사의 첫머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강남권 일부 아파트 단지들이 다시 들썩이고 있다. 여기서도 여지없이 들썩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놈의 들썩들썩은 왜 이렇게 찾아대는지, 부동산 관련 기사에는 들썩이라는 단어를 안 쓰면 뭐 이거 아무것도 안 되나 봅니다. 이 단어는 나중에 쥐구멍을 빠져나가기 아주 쉬운 그런 단어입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아무튼 기사의 내용은 강남의 주요 아파트 단지들 중에 일, 이 개월 전보다 오억씩 오른 가격에 거래가 된 게 있다. 그리고 청담동에는 십이억 넘게 오르면서 신고가를 갱신한 곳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사 내용을 제가 뭐 압축해서 전달 드렸으니까 굳이 또 이 기사를 보시면 뭐 클릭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또 하나 기사입니다. 급매물 쏙쏙 빠지자 이곳 집값 오른다. 급매물이 팔리니까 뭐 송파구하고 동작구의 아파트값이 상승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언론사도 사실은 컨텐츠의 부재 때문에 고민이 아주 많습니다. 어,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저도 일주일에 한 세 개씩 이렇게 컨텐츠를 올리려면 대략 한 주에 생각해내는 아이디어만 한 열 개 이상 됩니다. 그 중에 추려내고 추려내서 한 세 개 정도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다들 신나서 유튜브 시작하지만 그만두는 이유들이 결국은 컨텐츠의 부재 때문입니다. 돈이 안 돼서, 뭐 힘들어서, 시간이 안 나서, 편집하기 힘들어서 다 여러 이유들이 있지만 결국은 아이디어 고갈입니다. 아이디어만 끊임없이 나온다면 뭐든 해볼 만한데 이게 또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하는 그런 컨텐츠가 하나씩은 있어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청약입니다. 아파트 분양이 꾸준히 일어나야 하는데 사실 제가 추천드릴 만한 그런 아파트 청약이 요즘에는 별로 없습니다. 순전히 뭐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 보면 분양가가 너무 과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아파트 건설 비용이 올랐다 한들 어, 단기간에 평당 공사비가 이게 두 배씩이나 오를 이유는 저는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아까 하던 이야기를 이어가면 언론사 입장에서는 깔고 가는 컨텐츠가 꼭 있어야 합니다. 그 중에 가장 좋은 먹잇감 중에 하나가 앞에 나온 기사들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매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라는 거를 내놓습니다. 이 데이터를 보고 만약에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아주 자극적인 특수한 상황들을 찾아냅니다.
어? 강남에서 오억이 올랐어? 이거 완전 thank you. 신고가가 갱신된 아파트가 나왔어? 오, 완전 thank you. 송파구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살고 싶어 하는 곳이니까 여기가 만약에 영 점 영영영영영일 퍼센트 올랐다면 어, 집값 올랐다 이렇게 하면 클릭수 엄청나겠지? 어, 내가 뭐 거짓말한 건 아니잖아. 어쨌든 뭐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라도 오른 건 오른 거니까 어, 완전 thank you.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람들 궁금하게 일단 송파구라는 걸 제목에서 빼고 이곳 집값 올랐다 라고 하자. 이곳 이렇게 궁금하면 사람들이 더 많이 들어와서 보겠지. 아싸, 완전 thank you.
이럴 수도 있다는 저의 백 퍼센트 상상력을 발휘한 아주 명백한 소설입니다. 어, 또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사십구억 신고가 찍더니 취소, 집값 작전 세력 대대적 근절 나선다. 아파트 매매 계약을 하고, 어, 실거래가 신고까지 하고 또 그 후에 몇 달 뒤에 거래를 취소하는 사례가 서초와 강남을 중심으로 여러 건이 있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얼마 전에 언론에 나와서 떠들썩했던 광교 중흥 S클래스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여기가 이제 십팔억으로 최고가로 어, 매매 계약이 되고 실거래가 신고하고 나서 일 년 사 개월 만에 계약 취소가 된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거, 어, 뒷이야기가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리면 이 당시 십팔억에 계약된 거래는 국토교통부에서 시세 조작이 아닌 정상 거래였다고 밝히기는 했습니다. 이번 기사에 나온 내용은 그 내용 아니고 도곡동 아파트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에 사십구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는데 이게 직전 거래보다 육억이나 높은 신고가의 거래가 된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 개월 뒤에 또 취소가 됐습니다. 여기서 방점은 최근 서울 아파트 매매 계약 중에 해지된 계약 열 건, 이 열 개 중에 네 개는 최고가 거래였다는 겁니다. 해지됐던 것 중에 사십 퍼센트는 다 최고가를 찍었던 게 해지가 됐다. 그리고 나서 육 개월이 지나서 취소한 비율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최고가 찍고 육 개월 지나서 취소되고 이러는 건들이 어떤 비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는 여러모로 의심받기 딱 좋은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사람들이 시세 조작을 의심하니까 국토교통부하고 한국부동산원이 대책 마련에 나섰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 인트로에 소개한 한국 영화 돈, 이 이야기 생각나시죠? 그 인트로의 핵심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부동산은 주식보다 시세 조작이 쉽고 그걸 감시하는 기능이 현격히 떨어진다. 이 소리 하고 싶어서 제가 여태까지 빌드업 한 겁니다. 안타깝지만 내 스스로 속지 않는 것 말고는 사실상 답이 없습니다. 이십육억에서 칠십억, 사십사억 오른 해운대 아파트 직거래, 국토부 조사 대상. 이 기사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 건은 중개사 없이 직거래인데 직전 거래보다 사십사억이나 오른 가격에 실거래가가 신고됐다라는 겁니다. 국토부에서 조사는 하는데 그 결과를 국민들이 과연 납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주 옛날 사람이고 부자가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일억이면 엄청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여태까지 제 머릿속에 일억은 어떤 상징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동안 오억, 십억, 이십억 이렇게 급작스럽게 오른 아파트 가격을 보면 돈이 돈 같지 않아 보이고 일을 할 이유를 제가 못 찾겠습니다. 일하는 것보다 그냥 부동산 시세 조작하고 순진한 사람들을 속여가면서 비싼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빌라, 생활형 숙박시설, 지식산업센터 등등 이런 거 팍팍 팔아갖고 눈탱이 팍팍 쳐서 돈 버는 게 더 쉬워 보이긴 합니다. 가끔 이 채널에서 이런 질문을 제가 받습니다. 좋은 물건 있으면 서로 소개시켜주고 소개받고 그러면 좋은 일이지 너는 왜 부정적이냐? 어, 좋은 아파트, 상가, 빌라, 오피스텔, 뭐 지산, 생숙 등등 소개시켜주는 것 자체가 나쁠 게 없습니다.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분명히 돈이 관여될 것이고 구독자님들의 매수나 분양 여부에 따라서 저한테 건당 수십, 수백, 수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한다면 저는 어느새 여러분께 돈을 위한 유튜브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입버릇처럼 말하던 진정성은 그냥 개나 줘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고 돈을 위한 유튜브 채널로 되는 게 저는 아직은 마음에 안 듭니다. 물론 다른 채널에 좋은 분들 많고 그분들은 오직 구독자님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좋은 물건을 소개해 줄지 모르겠으나 저는 돈의 유혹에 약한 아주 나약한 인간임을 제 스스로 잘 알기 때문에 특별히 물건 소개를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제 이야기가 틀렸을지언정 진정성 하나만큼은 그냥 이 채널에 묻어두고 싶습니다. 지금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번에 금리가 동결됐습니다. 미국하고 금리 차이가 뭐 역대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번 금리 동결에 금융통화위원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삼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릴 가능성을 열어두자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기준금리가 뭔가 억지로 틀어막고 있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기준금리 동결을 근거로 해서 부동산 투자 여건이 좋아졌다. 더 이상 금리 못 올린다. 그러니까 부동산은 더 하락하지 않는다. 즉 지금이 부동산을 투자할 시기다. 좋은 부동산 물건이 있는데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이어지는 이런 패턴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야기의 시작을 좀 더 앞쪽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미국과 금리 차이가 역대 최대임에도 불구하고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동결한 이유는 대한민국의 수출과 내수가 지금 동반 부진하기 때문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나쁜 게 아니고 수출과 내수 둘 다 나쁩니다. 어거지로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금리를 틀어막고 있는데 지금 그만큼 대한민국 경기가 안 좋아서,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금리를 틀어막고 있는 건데, 이걸 두고 그러니까 더 이상 금리 인상을 대한민국이 못하니까 이제 부동산에 투자하자, 이게 기회다, 집 살 기회다, 이 부분을, 어, 제 마음이 납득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혹시나 유튜브를 매개체로 해서 부동산 관련 상품을 소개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본의 아니게 피해를 드렸다면 정중하게 사과드리겠습니다. 어디에나 옥석은 있는, 분명히 있는 거고 그걸 가려내는 건, 어, 여러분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